지난해 충북에서만 천 건 이상의 보이스피싱 범죄가 발생했습니다. 흔한 사기 수법에 알고도 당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무엇보다 주변 이웃의 적극적인 신고와 관심이 필요합니다. 송국회 기자가 보도합니다.
도심의 한 거리에서 종이 봉투를 든 한 여성이 서둘러 발길을 옮깁니다. 봉투엔 현금 삼천만 원이 들어있었습니다. 처음 이 여성은 아들이 친구의 빚을 대신 갚지 못해 납치됐다는 전화를 받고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했습니다. 하지만 살려달라는 비명 소리를 아들의 목소리라고 착각한 순간 돈을 챙겨 범인에게 전달하게 됐습니다.
그 오만 원짜리 그 위에 번호를 읽어보라 그러더라고요.
그 전화하면서?
예, 전화 안 끊고 돈을 마련해왔다니까.
다행히 이 여성은 주위의 도움으로 피해를 모면했습니다. 여성의 통화 내용을 우연히 들은 이웃이 경찰에 신고했고 범인은 범행 현장에서 붙잡혔습니다. 한 남성이 경찰서 지구대에 들어섭니다. 불과 이십여 분 전 이 남성은 범죄 조직에 가담해 보이스피싱 피해자로부터 현금 천만 원을 받았습니다. 조직에 돈을 전달하기 위해 택시를 탔는데 범행을 눈치챈 택시기사가 이 남성을 설득해 결국 자수까지 시켰습니다.
계좌이체가 보통인데 그게 좀 이상하지 않나, 분명히 정상적인 돈은 아닌 것 같으니까 얘기를 좀 해보는 게 좀 맞지 않겠나 싶어서.
지난해 충북에서 경찰이 검거한 보이스피싱 범죄는 피해액 이백삼십칠억 원 규모로 칠백삼십 건이 넘습니다. 경찰은 대부분 가족과 이웃 등 주위의 도움으로 피해를 막고 범인을 검거한 만큼 주위의 적극적인 관심과 도움을 당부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송국회입니다.